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수시 목표가 아니라 만약에 정시 목표라면 어떤 수학 공부의 선행 로드맵 이런 것들은 어떻게 잡으면 좋겠습니까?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우리가 그 수시 목표, 즉 내신을 잘 따고 그리고 학교에서 뭐 활동이 있으면 여러 가지 학생부라든지 뭐 비교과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활동도 잘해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가는 형태가 예전에 주를 이뤘죠. 지금은 이제 종합전형이 축소되고 교과전형이 좀 늘어나는 형태로 많이 바뀌었고요. 그리고 정시도 좀 늘어나는 형태로 바뀌어가고 있는 상태죠. 그러면 예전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이제 학교를 가면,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긴 한데 많이 바쁩니다. 많이 바쁜 게 제가 한 지역에서 한 15년 정도 학생들을 지도를 하다 보니까 한 10년 전의 학생들 같은 경우 정시를 70%를 뽑고 수시를 30% 뽑았던 시절에는 아이들이 그리 바쁘진 않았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시절에도 선행을 나가기도 했고요. 그리고 좀 뭔가 정상적으로 수업이 진행되는 그런 느낌이 많았다면 어느 순간 아이들이 너무 바빠서 고등학교 올라가면 계속 선행은 꿈도 못 꾸고 학기 중에는 내신 대비만 해서 계속 내신 대비를 하고요. 그리고 방학 때 빠르게 선행했던 거를 복습하거나 하고, 방학이 워낙 짧기 때문에 그때 선행했던 거를 복습을 하기 위해서는 미리 중학교 때 좀 빨리 어느 정도 선행을 했다가 방학 때 두 바퀴, 세 바퀴 이렇게 선행 복습하고 학기 중에는 내신에 올인하고 이런 형태의 구조가 많았죠. 그렇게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조금 과도기라서 아마 그 구조가 조금은 좀 바뀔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시 옛날의 형태로 약간 좀 더 여유 있게 정시까지 바라보는 형태로 바뀔 수가 있는데요. 어쨌든 오늘의 주제는 정시까지 바라볼 때는 선행 진도를 어디까지 뽑으면 됩니까? 평균적인 일반고에서 수시로 스카이를 가려면 한 전교 5등 안에 들어야 되고, 그러면 전교 5등 안에 들기 위해서는 한 수투 정도까지는 한 3바퀴 정도 중학교 때 복습을 하고 와야 얘네들이 학교 다니는 학기 중에는 내신에 올인하고 방학 때 선행했던 거 복습하고 겨울방학은 시간이 많으니까 미적분이든 이렇게 선행 안 했던 것도 공부하고 이런 게 좀 가능해. 고등학교 때 한 전교 5등 안에 들어서 내신을 이용한 수시로 스카이 정도는 갈 수 있지 않냐, 이런 영상을 제가 찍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정시는 좀 다른 상황이죠. 정시는 수능을 고3 때 보는 거고 그때까지만 그 진도를 맞추면 되잖아요. 얘가 만약에 정시로 갈 거를 목표로 한다면 고1 때부터 너무 내신이나 혹은 학생부 혹은 비교과 혹은 동아리 활동 기타 여러 가지 학교 활동에 올인하거나 매진해서 모든 역량을 투자하진 않을 거니까, 그러면 고1 때부터 차근차근 정시까지 계획을 잡으면서 공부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저는 한 6개월 정도 선행이면 충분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고2 2학기 끝날 때쯤까지, 그래서 자기가 보는 수능 범위 있잖아요. 수능 범위의 개념까지만 학습이 되면 고3 올라가는 겨울방학 때 다시 이제 전범위 복습을 하는 거잖아요. 전범위 복습을 하고 그렇게 체계적으로 공부를 하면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재수생들 같은 경우도 보통 재수를 할 때 정규반 같은 경우는 한 2월 중순이나 한 2월 20일경에 많이 개강을 하고요. 선행반이 보통 1월 초에 이제 개강이 되거든요. 그럼 1월 달 딱 되면 재수종합반에서 뭘 하냐면 아이들이 1월하고 한 2월 동안에 기본서를 가지고 개념 복습을 보통 합니다. 그러니까 학원에서는 좀 쉬운 수능형 교재를 가지고 전범위 복습을 정규반 개강하기 전까지 이렇게 해주고요. 아이들은 개인 학습으로 기본서 공부를 합니다. 그럼 기본서 공부가 끝나고 뭐 정규반이 한 2월 중순에 개강이 됐다 그러면 그때 다시 이제 반복을 하는 거죠. 수능형 개념 교재를 가지고 정규반 수업을 들으면서 기본서 했던 거 복습을 하든 뭘 하든 이렇게 공부를 해나가는 거고요. 그러다가 정규반이 한 6월 평가원 이후가 되면 2학기가 되면서 약간 유형별 교재 형태의 수능 수업으로 바뀝니다. 그럼 거기 맞춰서 애들이 또 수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한 9월 평가원 지나면 3학기가 되면서 문제풀이 위주로 정규반이 많이 바뀌죠. 그래서 재수종합반 수업이 그런 형태예요. 개념 수업 위주로 하고 그 다음에 유형 수업, 그 다음에 문제풀이. 그러니까 수능 개념, 수능 유형, 수능 문제풀이 뭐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아이들도 똑같이 그렇게 공부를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재수생들 같은 경우도 1년 동안 승부를 보는 거죠. 1년 동안 자기가 그동안 알았던 개념들을 다시 공부하는 거니까 재학생 같은 경우도 거기에 맞춰서, 그러니까 고3 1월 달이 되는 그 시점에 얘가 다시 한번 수능형 교재로 복습할 수 있는 그 수준이 되게끔 미리 수능 전범위만 그때까지만 한번 정리를 해놓으면 정시에서는 한번 시도를 해볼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너무 무리하게 개념도 잘 이해 못했는데 선행을 빼지 말고 충분히 개념을 이해하고, 그다음 유형별 교재도 충분히 풀고, 그다음 심화 교재도 충분히 풀면서 차근차근 실력들을 여유 있게 다지면서 어차피 승부는 11월 달에 보는 수능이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고3 올라가기 전까지만 수능 전범위를 좀 나름 튼튼하게만 공부를 하면 재수생과의 어떤 이제 경쟁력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보통 수능으로 대학 가는 게 많이 힘들지 않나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굳이 따지면 수능도 많이 힘들겠지만 사실은 수시로 가는 것도 많이 힘들어요. 예를 들어 아이들이 그 정시 준비를 하는 고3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시 쓸 게 없어서 논술 전형을 쓰죠. 논술은 이제 내신이 많이 좌우하진 않으니까요. 그럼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자기가 공부하고 자기가 가는 방식의 어떤 대학 로드맵이 너무나 힘들다. 그래서 자기 동생한테는 미리 선행을 많이 해가지고 내신을 잘 따게 해서 수시로 좀 보내고 싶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본인이 굉장히 힘들다라고 많이 느끼긴 느끼는데, 근데 대학으로 보면요. 얘가 만약에 그럼 너 정시 준비 안 하고 수시로 대학을 가면 어디를 갈 수 있냐 그러면 보통 그런 아이들은 수시로 가면 수도권에 있는 대학도 많이 못 갑니다. 내신이 보통 4등급 정도로 벗어난 아이들이 많으니까요. 그래서 충청권이나 그런 지방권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그나마 정시 준비를 하면서 얘가 잘하면 인서울 하위권 대학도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위치까지 이렇게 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얘가 실제로 본인이 느끼기에는 정시 공부하는 게 너무 힘들고 거기 경쟁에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힘들다라고 느끼지만, 이 아이가 그냥 수시로 만약에 갔다면 지방대학을 가야 되는데 그나마 정시 준비를 하니까 인서울 하위권 대학이라도 노릴 수 있는 그런 위치까지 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한테 너 정시 준비하는 게 그렇게 힘들고 이 방법이 힘들면 그러면 너 수시로 해서 내신 잘 따가지고 너도 반에서 수학 1등하고 그래서 내신 최소한 2점대 초반까지만 땄으면 그래도 건동홍숙 라인, 서울의 중위권 대학 정도 라인은 갈 수 있지 않냐. 그럼 너 왜 그건 못했냐. 그게 쉬운 길이라면서. 그러면 본인들도 뭐 얼버무립니다. 내신에서 수학을 1등급을 받거나 혹은 2등급을 받거나 문이과 통합이 된 이런 시대에 굉장히 만만치가 않다라는 거예요. 본인은 정시를 준비해서 굉장히 힘든 것 같다라고 느끼기는 하지만 만약에 내신으로 한다라고 해도 만만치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신으로 하다가 안 돼가지고 지금 정시로 돌린 거잖아요. 근데 정시 준비하는 것도 만만치 않아서 정시 너무 힘들어, 정시로 대학 가는 거 힘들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실제로 제가 이제 객관적인 관점에서 아이들을 내신도 잘 따서 수시로 가고, 그리고 내신 못 따서 정시에 올인해서 차근차근 해서 정시로 나름 어느 인서울에 있는 대학까지 가고, 이런 아이들을 지켜보면 어떻게 보면 오히려 정시 쪽으로 가는 게 더 쉬운 것 같다 그런 생각도 들긴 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아이들이 수시에 대한 희망을 놓지 않고 계속 수시에 올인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미리 정시 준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나중에 정시를 준비하려고 해도 시간이 부족해서 정시도 안 되고 수시는 수시대로 안 되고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수시라는 것이 부동산으로 치면 폭락론이라든지 폭등론 같은 어떤 이제 근거 없는 그런 희망의 형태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실현이 불가능한데 뭔가 되겠지라는 희망을 끝까지 갖게 하다가 나중에 보면 아무것도 나는 가질 수 있는 게 없는 상태가 돼서 부랴부랴 정시 준비를 하려고 하다 보니 시간이 부족해서 안 되고 이런 현상이 많다 보니까 가끔 제가 가르치는 아이들을 보면 오히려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정시로 방향을 바꾼 아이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신은 안 되겠다. 나는 그냥 정시로 차근차근 준비를 해야겠다. 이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일반고 같은 경우는 의외로 수포자 그룹에서 좀 많이 생기기도 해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부터 좀 수학을 놨다가 고등학교 때 다시 공부를 하려고 하다 보니 당연히 이제 시간이 오래 걸려서 내신 같은 경우는 당연히 못 따겠죠. 그 실력을 올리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고1 때까지는 그 수학 지금까지 못했던 거 중학교, 고등학교 수학들을 기초를 다지는데 고1까지 이제 가게 되고, 고1이 지나게 되니까 고1 때 내신을 너무 엉망으로 봐서 어차피 고2 때부터 승부 걸기가 만만치가 않다. 그럼 나는 그냥 정시 준비를 하겠다라고 해서 그냥 고2 때부터 마음을 비우고 체계적으로 정시 준비 형태로 그냥 차근차근 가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일반고 아이들 중에서도요. 혹은 특목고나 자사고 아이들 같은 경우 더 많죠. 미리 수시는 포기하고 나는 정시로 가야겠다. 잘하는 아이들이 너무 많으니까요, 내신에서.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도 좀 체계적으로 재수생들 못지않게 정시 준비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체계적으로 그냥 정시만 바라보고 준비한 아이들이 상대적으로 전체 수험생의 관점에서는 많진 않아요. 재수생들하고 몇몇 아이들밖에 없으니까요. 대부분의 일반고 아이들은 수시라는 그런 어떤 희망, 나도 되겠지, 끝까지 내신을 포기하지 않으면 인서울 정도는 들어가겠지라는 그런 어떤 희망을 가지고 계속 수시를 놓지 못하고 끝까지 가다가 고3 원서 쓸 때 되면 그때서야 이제 깨닫는 거죠. 이거 쓸데가 없네. 그럼 지금이라도 수능 정시 준비할까? 그럼 또 시간이 늦으니까. 자, 그래서 오히려 이런 현상 때문에 일반고 아이들 정시 미리 준비한 아이들을 좀 지켜보면 오히려 정시로 대학 가는 게 차라리 더 쉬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따라서 앞으로 뭐 정시가 점점 넓어지고 그리고 학생부 교과 전형이 좀 더 늘어나고 종합 전형이 축소되고 이런 분위기가 계속 확대가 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아이가 나는 정시로 가겠다라고 하면 장기적인 정시 플랜을 가지고 그리고 차근차근 공부를 한다면 6개월 정도 차근차근 선행을 해나가고 개념, 유형, 심화까지 차근차근 밟으면 대학을 갈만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시 준비를 해서 어느 정도 수능 성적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만약에 그런 가능성이 없다면 재수생들이 없겠죠. 재수 종합반도 다 망하고요. 그러니까 재수를 해서 분명히 성적이 올라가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재수학원들도 많이 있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수시, 즉 내신에 맞춰서 대학을 가는 것들은 굉장히 빡세게 어떤 선행이라든지 심화라든지 그런 거를 단기간에 완성을 해야 되는 굉장히 힘든 어려움이 있는데, 그것이 너무 힘들다면 거기에 너무 목매다지 말고 정시로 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정시로 가는 방법을 보통 일반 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나 혹은 재학생들을 내신 위주로 가르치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힘든 일이라고 평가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상대적으로 고3이나 혹은 재수생들 혹은 인간 강사들, 수험생들 위주로 가르치는 인간 강사들 같은 경우는 그런 학생들을 지도해서 성적을 많이 올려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충분히 할만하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죠. 조금 약간 다릅니다, 시야가. 그래서 저는 이런 방식으로 한 6개월 정도 선행해서 정시로 준비해도 하나의 대학을 갈 수 있는 방법으로 충분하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